안녕하십니까. S원과학학원의 화학을 담당하고 있는 배순철 강사입니다. 네, 제 이름이고요. 네, 오늘은 내년에 예비 고2 2학년이 되는 친구들을 위해서 제가 만드는 화학반에 대한 소개를 좀 하려고 왔습니다. 네. 자, 일단 제가 이제 생각하는 고등학교 2학년의 내신 대비에 대한 좀 개인적인 생각들을 좀 이렇게 정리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의 수업의 특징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일단 2학년 내신은 1학년 때와 매우 다르다는 거 아주 중요하거든요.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네, 일단 1학년 때는요, 옆에다 좀 쓸게요. 자, 1학년 때 같은 경우는 이 내신을 잡을 때 우리가 이제 과학 같은 경우는 통합과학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전교생이 분모가 됩니다. 잠깐만요. 아이고, 왜 이러지? 자, 전교생이 분모가 되고 여기에서 등급이 결정이 되기 때문에 이 분모인 전교생 수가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등급이 공부를 한 만큼 굉장히 좀 잘 나오게 되고 있습니다. 근데 공부를 좀 안 하는 친구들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고요. 반면에 이제 2학년이 되잖아요. 자, 2학년이 되게 되면 분모가 바뀌어버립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이제 문과와 이과로 나눠지잖아요. 그래서 이과 전체가 되기 때문에 분모가 한 절반으로 줄어버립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등급을 결정하겠죠. 아, 물론 퍼센테이지도 같이 줄어들긴 할 겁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한 등급에 들어가는 그 숫자가, 인원수가 줄어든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 본인이 느끼는 공부량에 대한 본인이 느끼는 등급이 좀 약간 어떨 때는 좀 터무니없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가르쳤던 친구들 보면은 1학년 때는 뭐 과학이 1등급, 2등급이 나오는 친구가 이제 2학년이 되면서 이제 과목을 선택하잖아요. 예를 들면 화학 과목을 선택을 했는데 뭐 내신 등급이 4등급, 5등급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비일비재하다는 겁니다. 네, 생각보다 2학년이 됐을 때 내신 등급을 따기가 좀 어려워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어려워져요. 네, 그 부분 먼저 말씀드리고요. 자, 그다음에 두 번째는 제가 생각하는 건데, 제가 생각하기로는 학생들의 성적은 강사인 저의 책임도 좀 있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 다음에 매년 느끼지만 아이들 이제 시험이 끝나면 점수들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일단 시험 보기 전에 항상 최대한 저는 끌어올립니다. 아이들에게 수업 자체를 약간 이렇게 떠서 먹이더라도 주중에 부르고 해가지고 이제 제가 떠 먹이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끔은 성적이 좀 안 나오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저도 굉장히 좀 약간 속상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마음을 좀 계속 유지하려고 저는 이제 시험이 끝나면 보통은 이제 저희 호피, 저희 학원 카페에 제 아이들의 성적을 좀 올리거든요. 물론 이제 이름은 비밀로 합니다. 자, 그래서 뭐 100점대, 뭐 90점대, 100점 맞은 친구, 90점대 맞은 친구, 80점대 맞은 친구 이렇게 합니다. 그렇게 올리면서 저도 좀 약간 저를 좀 다잡고 좀 그렇습니다. 예. 일단 아이들이 학교를 다니고 있는 친구들이 이제 고3이 되잖아요. 그러면 아무래도 아직까지는 대학을 갈 때 수시로 가는 경우가 좀 더 유리하고 뭐 그게 더 쉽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내신이 기반이 되잖아요. 예, 그래서 좀 애들한테는 자꾸 이제 내신에 대한 중요한 이야기를 계속 하면서 이렇게 하거든요. 네, 그래서 저도 책임감을 느끼고 있으니까요. 저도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학생의 학급 성취도에 올바른 관심, 그렇게 제가 써놨는데 이거 뭐냐면 저도 항상 관심을 갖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아이들한테. 이번에 못 봤지만 다음엔 더 끌어올릴 수 있다. 할 수 있는 거다. 어떻게든 내가 해줄게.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제 우리 집에서 우리 어머님들께서도 이제 아이들한테 중학생처럼 안 했으면 좋겠다는 거죠. 예, 중학생 때처럼 너 숙제 했니 안 했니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수업 시간에 네가 그 예를 들면 화학 수업이야. 화학 수업이면 좀 알아먹긴 해. 선생님하고 좀 잘 맞아. 이렇게 좀 확인 정도 좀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그래도 아이들이 저한테 어떤 속에 있는 이야기를 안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학생에 따라. 그런 경우는 뭐 좀 어렵거나 이해 안 되는데 수업이 뭐 빠르다거나 뭐 좀 그렇다 이런 부분을 부모님께 뭐 혹시 말을 한다면 그 부분도 저한테 이렇게 알려주시면 제가 이제 가끔 전화 드리거든요. 알려주시면 제가 꼭 참고해가지고 더 신경 써가지고 좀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부모님과 강사인 제가 약간 이렇게 왔다 갔다 교류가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지 이제 좀 아이가 뭐 속으로만 끙끙대고 있는 게 있으면 좀 어려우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거고요. 가장 중요한 건 중학생 때처럼 초등학생 때처럼 윽박지르고 이게 뭐 숙제 안 했니 했니 이것보다는 이제 머리가 많이 컸잖아요. 고2가 되면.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공부하는 쪽으로 유도하려고 하다 보면 좀 약간 그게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자, 그 다음. 자, 이 부분도 꼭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자, 고2는 모든 내신이에요. 모든 내신 과목에 전부 다 집중하셔야 됩니다. 모든 내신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고3은요, 대학을 갈 때 수시로 가는 게 훨씬 쉽습니다. 그러면 수능은 뭐냐? 만약에 내신 망했을 때, 수능은 본인이 가고 싶은 대학의 마지노선, 그러니까 정시 점수가 자기가 가고 싶은 대학의 하한선에 맞춰놔야 되는 거예요. 맞춰놓고 수시는 6개를 쓸 수 있잖아요. 전부 다 제가 보기엔 상향을 쓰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이쪽의 아이들은, 평촌 쪽의 아이들은 뭐 상향을 2개 쓰고 자기 점수와 비슷한데 두 개를 쓰고 약간 하향 지원을 2개를 쓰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좀 약간 자기가 원하는 대학보다 약간 아래쪽에 있는 대학을 붙을 확률이 더 높아지고, 이런 경우는 또 대학을 오래 못 다니더라고요. 그런 것보다 일단은 수능 정시 부분에 대한 것도 좀 정시 부분을 약간 하한선으로, 그러니까 얘가 마지노선으로 들어갈 수 있는 대학에 점수를 맞추려고 노력을 하면서 공부를 해야 될 것 같고, 일단 중요한 것은 수시를 갖다가 쓸 때, 수시를 쓸 때는 분명히 내신이 필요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2학년 때는 일단 수능은 생각하지 말고요. 2학년 때는 수능을 생각하지 말고 내신만 최대한 끌어올리는 방향으로 이렇게 신경을 써가지고 공부를 시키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수능 선택은 그래서요, 이제 2학년 기말고사, 2학년 2학기 기말고사가 끝나고 나서 그때 선택해도 늦진 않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좀 오해가 좀 있는 게, 뭐 예를 들면은 아이가 3학년 이제 대학을 갈 때 공대를 가겠다, 공대를 보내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아, 공대 가면 무조건 물리하고 화학을 무조건 해야 되느냐, 무조건 하지 않으면 안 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거 아닙니다. 예. 대학을 합격하는 데 있어서 뭐야, 물리하고 화학을 해놓고 공대를 가면 뭐 대학 가서 좀 편한 건 맞을 수도 있는데, 중요한 게 그게 아니라 중요한 건 공대를 합격을 해야 되잖아요. 대학을 먼저 들어가야 되지 않습니까? 어차피 대학을 가면 어차피 또 물리와 화학 부분은 또 배워야 합니다. 예, 또 배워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합격이 우선 아니겠습니까? 합격이 우선이기 때문에 공대들이 예를 들면 수시로 해가지고 예를 들면은 전교권, 학교의 전교권이어서 수시로 넣었을 때는 예를 들면 전공 적합성이라든가 아니면 거기에 맞춰 세특도 써야 되잖아요. 세특 이런 거 다 준비해야 되는데, 네, 맞습니다. 그것은 근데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전교권일 때 말하는 거예요. 전교권일 때. 그럼 우리 아이가 전교권이 아닌 경우라면 굳이 잘 못하는 만약에 물리를 못한다, 화학을 못한다, 그렇다면 굳이 그 과목을 선택할 필요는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네, 조금이라도 더 잘하는 과목을 열심히 밀어붙이고 내신을 확보하고 좀 더 편한 과목을 수능으로 선택하는 게 맞다는 이야기입니다.
네, 전교권이 아니면 이거 아니라는 이야기 분명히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일단은 그런 의미로도 저는 그래서 고2 때는 모든 내신에 신경 쓰는 게 맞다. 혹시라도 뭐 중간고사 한번 망했다. 그러더라도 저는 내신을 하라고 해요. 왜 그러냐면 다시 메꾸면 되는 거고, 또 하나 고2 때 내신도 열심히 안 했던 친구가 고3 때 갑자기 수능을 잘할 수는 없어요. 제가 그런 아이는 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든 자기가 힘 닿는 데까지 최선을 다해서 내신을 끌어올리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제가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또 학생들한테도 계속 하게 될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화학 강사이기 때문에 화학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화학원은 내신 중에 1단원이 있거든요. 우리 이제 2학년 1학기 중간고사 맨 첫 시험. 자, 첫 시험입니다. 자, 첫 시험인 1단원이 너무 중요합니다. 너무. 근데 그만큼 또 어렵기도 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제 몰과 양적 관계, 화학식량 이런 게 들어가거든요. 보기가 약간 수학 같아요. 계산이 좀 많이 필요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을 잘하려면은 개념을 3학년 개념까지 좀 필요하게 되거든요. 그래야 얘네들이 풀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수업을 할 때는 보통 1단원에 엄청 많은 노력을 가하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신경을 많이 쓰고 있어요. 제가 이제 2학년들 가르치다 보면 1단원을 잘하잖아요. 잘하게 되면 2단원, 3단원, 4단원은 쭉 따라갑니다. 물론 4단원 할 때 조금 더 어려워지긴 하는데 그래도 1단원을 잘했던 친구들은 4단원 할 때도 그렇게 큰 어려움이 없다고 생각되거든요. 실제로 그러고 있고 점수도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1단원 부분에 대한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겨울방학 때부터 이 1단원에 대해서 고3에 준한 정도까지 제가 가르칠 겁니다. 그래서 무조건 1학기 중간고사 때 점수가 나오게끔 끌어올릴 겁니다. 네, 그 부분에 대한 말씀 한번 해봤고요. 자, 그럼 세 번째, 화학원 내신은 어떻게 준비해야 되냐면요. 지금 현재 학교가 다양하게 있잖아요. 물론 어려운 학교가 있고 조금 쉽게 내는 학교도 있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교 선생님들께서 3학년 모의고사 문제를 뜯어서 섞어서 같이 냅니다. 물론 변별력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수능 대비하는 차원에서도 그런 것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물론 뭐 서울의 8학군이나 이런 데보다는 좀 덜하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3 모의고사 수준의 문제를 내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준비를 할 때, 내신 준비할 때 뭐 완자, O2 이것만 해가지고는 큰일 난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고3 모의고사 수준까지 대비를 해야 됩니다. 요 정도 풀려면 거의 내신 기본 개념 갖고는 안 된다는 걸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수업 시간에 그 부분에 대한 대비도 하겠다는 겁니다. 네.
그럼 저의 이제 수업의 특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저는 일단 저희 학원에 화학생들 여러분 계십니다. 이제 근데 이제 이건 순전히 저의 어떤 관점인 거고요. 제가 할 수 있는 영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는 반당 최대 8명 정원을 갖고 있습니다. 8명이 넘어가면은 좀 저의 입장에서는 관리가 잘 안 되더라고요. 관리. 여기서 말하는 관리라는 것은 제가 이제 수업을 하고 개념을 설명하고 숙제가 나가거든요. 그럼 그 숙제는 제가 개별적으로 전부 다 확인을 합니다. 학생 한 명 한 명을. 그래서 첨삭을 해보면 숙제를 해온 걸 보면은 아이가 수업을 얼마나 이해했는지 어느 정도 따라오는지가 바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친구들 한 명 한 명을 관리할 때 제가 이제 잘 안 되는 친구들은 뭘 하게 되냐면은, 자, 일단 첨삭을 한 후 잘 안 되는 친구들은 주중에 제가 보충을 하게 됩니다. 수업 시간이 안 되거든요, 그게. 그래서 제가 추가로 주중에 보충을 합니다. 제가 시간에 따라 화요일도 되고 수요일도 되고 목요일도 되고 그렇습니다. 제가 고3이 있기 때문에 주중에 좀 많이 나와요. 주중에. 고3 때문에. 고3도 굉장히 지금 중요할 때라서 제가 그 친구들도 이렇게 불러다가 수능 준비시키고 있거든요. 그 시간의 틈을 이렇게 분산시켜가지고 3학년 안 할 때 제가 2학년들 불러가지고 같이 이렇게 보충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채워 넣어야죠. 아이들 거의 뭐 떠먹여주다시피 수업을 하게 될 겁니다. 이렇게 해도 내 점수가 안 나오면은 이상할 정도가 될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점수를 갖다 끌어올리는데, 저는 이제 그래서 반당 정원이 8명 정도가 최적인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제 수업은요, 일단 기본적인 개념이 들어갑니다. 예, 그거 뭐 모든 선생님들이 다 똑같이 개념은 들어가겠죠. 근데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개념 갖고 안 끝난다고 했습니다. 개념에 있다가 고3 문제풀이 스킬까지, 그러니까 고3 개념이 들어가요. 고3 개념이 들어가는데 뭐 지루하게 하는 게 아니라 이 부분을 갖다 빨리 풀 수 있는 스킬들, 그 다음에 내용을 좀 축약시키고, 예를 들면은 뭐 필요한 식이 있다면 그런 식을 계속 응용해 가지고 문제를 풀 수 있게, 그 다음에 개념의 이해도에 있어서 그냥 간단간단하게 필요한 팁들이 있거든요. 그런 팁들을 엄청 많이 집어넣어 가지고 제가 아이들이 고3 문제 풀듯이 이렇게 풀 수 있게 만들어 줄 겁니다. 네, 이런 스킬이 들어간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학생별로 개별 첨삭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수업 시간에 숙제가 나가면은 제가 이제 수업 시간 안에 첨삭이 많이 들어갑니다. 개념이 끝나고 문제풀이 숙제가 있을 때 제가 이제 그때는 판서 수업이 아니라 개별적으로 돌아가면서 한 명 한 명 전부 다 하게 되는 겁니다. 이때 아이들의 성취도를 확인하게 되는 거고요. 이때 만약에 잘 안 되는 친구들이 있다면 제가 주중에 추가적으로 불러다가 보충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 끼워 맞출 겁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사용하는 교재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내신 교재가 자, EBS의 교사 참고 교재들이 있어요. 한글 파일로 나와 있고 이것들이 이제 학교 선생님들이 다 갖고 있는 교재다 보니까 의외로 여기 있는 문제 일부가 많이 뜯어져서 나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교재 먼저 풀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양한 문제집들 교재를 묶어가지고 기본 교재 만들어서 문제 풀게 합니다. 그 다음에 끝나면 제가 수특을 하게 되고요. 그게 수특 3학년 겁니다. 고3 수특. 그 다음에 그게 끝나고 만약에 이제 그게 빨리빨리 풀어지는 친구들은 제가 이제 고3 마더텅까지 풀게 됩니다. 네, 고3 마더텅 이제 수능 대비서죠. 기출문제. 그게 끝나면 마지막 학교별 기출문제를 풀게 되는 겁니다. 약 한 2년치, 3년치 되거든요. 이걸 풀고 나서 바로 이제 학교 시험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교재가 많아 보이긴 하시죠. 근데 많아 보이는데 이게 다 됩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개념하고 고3 문제풀이 스킬 있잖아요. 이것들을 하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아요. 저는 그렇습니다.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고 개념을 좀 간략하고 명확하게 짧게 고3 문제풀이 스킬도 짧게 해가지고요. 제가 이제 이 개념과 문제풀이 스킬을 이용해가지고요. 여기에 있는 교생 참고 교재하고 교재를 애들하고 같이 제가 풀어줘 버리거든요. 그게 진도 수업입니다. 그러니까 개념 따로 문제풀이가 아니라 개념을 잡고 바로 문제풀이, 개념에 대한 문제풀이. 그러니까 개념을 문제로 풀 때 어떻게 바로 즉각 즉각 적용하는지 이런 식으로 수업이 들어가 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내신 보기 전에 문제풀이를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까지 뭐가 끝나버리냐면은 일단은 여기는 참고 교재가 끝나버립니다. 그러면 이건 이제 기본 교재는 아이들이 숙제를 해오는 거고요. 제가 이제 틀린 것만 개별적으로 첨삭만 하면 되는 거고요. 이제 이 정도까지 오게 되면 아이들이 곧자 풀거든요. 곧자 풀립니다. 한 문제의 한 80% 이상은 금방금방 풀어낼 거예요. 그 상태에서 이제 아이들한테 숙제가 수특하고 마더텅이 나가게 되는데, 이때 이제 아이들이 이제 좀 많이 어렵긴 하지만 이걸 극복을 하거든요. 극복을 해내버리면 거의 마무리가 된 겁니다. 거의 마무리가 된 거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작년, 재작년 학교별 기출문제를 풀게 되면 제가 봤을 때는 내신은 어지간하지 않으면은 잘 볼 수밖에 없더라고요. 잘 나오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제가 아이들 내신 부분을 2학년 내내 책임지고 끌어올리도록 하려고 마음먹겠습니다. 네, 아무쪼록 저희 학원에 그 화학을 고2학년, 2학년, 고등학교 2학년이 지금 올라가는 아이들일 텐데 화학을 부분은 저한테 맡겨주시면 저는 이렇게 해서 어떻게든 간에 책임을 지고 내신 성적을 끌어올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